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ASUS 최신 게이밍 노트북 TUF 시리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의 full name명은 어, TUF 게이밍 에프엑스 오공오 디티 에이엘 일일팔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제품은 라이젠 CPU 알 파이브를 탑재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램 팔 기가 장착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슬롯이 별도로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용이하고요. 최대 삼십이 기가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전세대와 틀리게 요즘 용량들 많이 커져서 파일도 커지고 제품들이 용량이 많이 커지다 보니까 예전에는 에스에스디 이오육이 기본이었어요. 근데 이 제품이 나오면서 이제 에스에스디 오일이 제-, 오일이 용량을 기본으로 장착하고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이 특이한 게 라이젠 씨피유에 찰떡궁합 및 엔나비아 지티엑스 일육오공 티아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블로거나 이런 그 정보를 많이 보셨겠지만, 어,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일단은 간단하게 이 스펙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우선 가장 편하게 이 제품이 에프엑스 이 TUF 게이밍이 어떻게 달라졌냐라고 좀 편하게 보시게끔 기존 세대하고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뭐 ASUS 노트북 에프엑스 칠공오, 오공오, 오공사 여러 가지 name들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딱 쉽게 설명드리면 일 세대 모델은 에프엑스 오공사입니다. 그리고, 어, 이 세대 모델은 에프엑스 오공오. 차이점은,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선 크기가, 크기가 많이 작아졌죠. 어, 이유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쉽게 보여드리게끔 일단 같은 십오 인치인데 이 크기가 왜 차이 나냐? 어, 가장 에프엑스 오공사에서 오공오로 변한 이 시리즈가 변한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 보시면 요 베젤이, 요 베젤이 많이 얇아졌습니다. 그래서 보통 게이밍 노트북 좀 뚱뚱하고 무게가 무겁고 커서 들고 다니기 어려우신데, 물론 이 제품도 무게가 꽤 나갑니다. 하지만 안 나가는 건 아니지만 크기를 줄여서 최대한 휴대성 있게끔 만들었고요. 뭐 눈으로 보셔도 확연하게 기존 에프엑스 오공사 모델과 오공오 모델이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음, 크게 또 하나 변화된 게 재질인데요. 보시면 일 세대 제품은 완전 플라스틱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올해 뭐 한 삼월 달에는 저 엄청나게 좀 팔렸던 제품인데, 엄청나게 히트 모델이었던데 뭐 완전 플라스틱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완전 플라스틱에서 이 제품은 제조사에서 얘기하는데, 어, 메탈 소재라고 하는데 뭐 완전 메탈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볼 때는 뭐 카본 같은 소재 이런 느낌이 좀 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다시 한번 열어보면 키보드도 좀 싹 바뀌었어요. 보시면 뭐 눈으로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뭐 키보드 자체도 확 바뀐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일 세대 에프에스 오공사는 일단 비교해 드렸고요. 어, 다시 한번 이제 이 제품이 추가적으로 또, 어, 업그레이드 되고 오공오가 출시되면서 이 제품이 좀 변화된 게 유저들을 위해서 좀 더 편리화된 게 뭐가 있나 간단히 살펴보면, 일단은 뭐 당연히 아이피에스급 레벨의, 음, 모니터를 가지고 있고요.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예전 모델은 육십 헤르츠가 주를 이뤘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어, 백이십 헤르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 제품 예전에는 에스에스디 용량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오육이지만 이 제품은 기본 사양이 에스에스디 오일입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 칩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뭐 이쪽에 보시면 이 점 오 인치 하드를 달 수 있는 빈 슬롯이 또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기본 에스에스디 오일이와 하드 일 테라, 이 테라를 해서 충분한 용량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살펴보면 밀리터리, 밀리터리, 밀리터리 마크라고 해서, 어, 뭐 충격 흡수 군용급의 어떤 그 견고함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키보드 색깔 변화는 아로하 기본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쿨링 팬이 좀 새로워졌는데요. 이 쿨링 팬은 이 제품은 뒤쪽에 쿨링 팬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발열에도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 어, anti-dust라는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됐어요. 그 기능은 이제 쿨, 이 제품이 이제 쿨링이 돌아, 그러니까 제품이 사용을 하다가 여기 먼지, 이런데 먼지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최적화 설계를 해서 쿨링 팬이 돌면서 먼지를 바깥으로 빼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ASUS 계속 팔아왔지만 정말 ASUS 노트북 잘 만들고요. 뭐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대, 가격 대비 성능 굉장히 만족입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일단 간단한 성능은 살펴봤고요. 어, 이 영상 마치고 이 저희가 제품을 직접 하판을 분해해서 이 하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까 설명한 뭐 에스에스디 어디 박혀 있고 쿨링 어떻게 되어 있고 하판을 개봉해서 간단하게 하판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게임 영상 찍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은 라이젠하고 라이젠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티엑스 그래픽을 탑재하고 있는데 최고의 퍼포먼스를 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돌릴 제품이 게임 배틀그라운드, 그 다음에 오버워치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실제로 저희가 구동하고 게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팔 기가 메모리가 장착되어 있으며 여분 슬롯이 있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또 초고속 NVMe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있으며 이 점 오 인치 하드베이가 있어 쉽게 dual 구성이 가능합니다.
Guide me on set. Attack commences in thirty seconds. I will simulate our upcoming mission to identify all possible outcomes. For your own safety, get behind the barrier.
Five, four, three, two, one. Attack commencing. Capture objective A. Establishing defense point. Barrier activated. The objective is mine.
The battle continues.
Barrier activated.
Mercy in Bereitschaft.
You are advised to behind the barrier.
지금까지 오버워치와 배틀그라운드를 구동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안정적으로 게임이 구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간단하게 그 저희 쪽 그 제품 리뷰 보시면서 좋은 노트북, 어, 잘 선택하시라고, 저희가 오-, 오픈마켓 온라인 쪽에 많이 판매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사진으로 된 상품 페이지 가지고는 고객님께서 직접 보시기가 제품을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다고 요즘에 정말 매장들이 많아, 그러니까 올-, 모든 업체들이 온라인화 되면서, 음, 직접 제품을 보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더 직관적으로, 그리고 또 장-, 변화된 장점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은 거고요. 음, 앞으로도 저희가 신제품이 나오면 계속 영상 찍어서 고객님들이 궁금한 점을 찍-, 어, 해소해 드릴 거고 하나하나 설명드릴 거고요. 음, 고객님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그 구독 눌러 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시작하는 거라서 만약에 구독 눌러 주시고 저희 사이트 통해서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선착순 열 분께 요 알오지 정품 모자를 저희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통해서 구매하시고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제품 보낼 때 요거 선착순 열 분 꼭 보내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